자, 오늘은 그랜저 하이브리드 시승차를 가지고 K8 페이스리프트 런칭장으로 향해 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세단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역시나 시내 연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K8 하이브리드도 기대되는 차량 중 하나죠. 자, 오늘 그랜저 실내 자세히 보시고 오늘 K8 실내와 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K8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K8 네, 외장 디자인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옆에서 보면은 요 라인, 요 기역자 라인, 세로형 기역자 라인 같은 경우가 되게 멀리서 보면 캐딜락 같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정면에서 보면은 최근 들어서 어, 기아 전동화 모델들이랑 상당히 비슷하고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거는 요 앞에, 요 앞에 디알엘 같은 경우가 어, 딱 그냥 튀어나온 형태가 아니라서 안쪽에 들어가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전동화 모델의 픽셀 디자인을 넣은 것처럼 기아자동차는 이렇게 점선 디자인을 케이 파이브부터 적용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엠블럼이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active shutter grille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열리고 닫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프론트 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디알엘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뭐 잘 만들어졌다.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되게, 어, 차량이 커 보이고 웅장한 느낌인데, 어, 자칫 보면 캐딜락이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은 약간 케이 파이브하고 약간 그 아반떼 어딘가 약간 그런 걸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아반떼라는 느낌이 왜 드냐면 요게 지금 영상이랑, 영상에선 잘 안 나오는데 이 윗부분이 더 나, 돌출되어 있고 테일 램프가 한번 들어갔다 나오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어서 어, 이게 영상으로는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아반떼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하지만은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전면에 있던 엠블럼 위에 있던 패턴이 후방에도 똑같이 적용되어 있어서 통일감은 좀 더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 머플러 팁은 아예 없습니다. 머플러 팁도 없고, 그리고 프론트에 있던 패턴들, 패턴들이 이제 디퓨저 라인 쪽에도 이렇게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서 전후방의 디자인 통일성은, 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서 이제 트렁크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이 하단 부분은 이렇게 뭐 트렁크 수리 키트이 들어갈 것 같고요. 뭐 트렁크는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자, 실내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어, 엄청 많이 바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바뀐 모습은 또 아닙니다. 자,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어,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바뀐 거는 이제 스티어링 휠이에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최근 기아자동차 신형 모델들 같은 경우와 좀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기아 이브이쓰리 전동화 모델이랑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자동차 로고가 어, 정중앙이 아닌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paddle shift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가솔린 자연흡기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중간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서 총 네 가지 타입의 어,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모드를 선택을 하면 여기 요 사이드, 운전석의 이 사이드가 쫙 조여주면서 몸을 쫙 그 고정을 해줍니다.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 ambient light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끝으로 해가지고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사실 뭔가 좀 여기까지 좀 연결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자, 계기판 디자인은 뭐 특별히 뭐 다른 게 없는데 이브이쓰리 같은 경우는 이브이나인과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공조기 터치 버튼이 들어가는데 어, K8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터치 버튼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전동화 모델과 이제 내연기관 모델의 좀 차이점을 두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실내 같은 경우는 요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사용하면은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데 터치 하나로 공조기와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충전은 산타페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 두 개의 스마트폰을 동시에 충-, 무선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변속기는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 요즘에 이렇게 레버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 K8 같은 경우는 다이얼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소재나 마감 처리 같은 경우는, 어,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짝 아쉬운 게 요즘에 이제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가는데 얘는 디지털 룸미러가 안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디지털 룸미러가 아니라, 어, 그랜저처럼 일반 미러 타입의 룸미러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동차 크리에이터긴 한데 이 유튜브 채널 자동차 채널 아닙니다. 그냥 백수 크리에이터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런 거 알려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요거 자동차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크리에이터들은 이런 행사 오면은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뭐 사은품, 소소한 사은품 정도는 좀 받는데요. 오늘은 뭐 방향제를 주셨습니다. K eight 페이스리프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건 제 블로그에 리뷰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